진해성, 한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진해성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입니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만듭니다. 오늘은 이러한 진해성에 대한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그의 최근 활동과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먼저, 진해성은 최근 트로트 커뮤니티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에너지 넘치고 관객들과 소통하며 행복을 나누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그는 마치 무대 위에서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와 같아 관객들을 즐겁게 만들고 그의 음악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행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방송국에서는 진해성의 공연을 연이어 보도하며 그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에서는 진해성과 그의 콘서트 소식을 무려 십 분 동안 방송하며 그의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 방송에는 백성훈 선배님도 함께 출연하여 진해성의 성공적인 컴백을 극찬했습니다. 베테랑 멤버 이석과 박지원 역시 진해성의 뛰어난 무대 매너와 음악적 역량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지지했습니다. 진해성의 음원 로열티 수입 역시 대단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현재 가장 많은 음원 로열티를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이며, 이는 그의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올해 그의 콘서트 매출은 무려 전년도의 두 배에 달하며, 이는 그가 소속사에게 가져다준 막대한 수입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앨범 판매량은 백백만 장을 돌파했으며, 이는 그의 팬덤이 얼마나 크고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진해성은 어디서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으며 무대 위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올해 새로운 정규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며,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새로운 음악과 멋진 무대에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진해성은 최근 쇼킹 딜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엠씨 서의 면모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양한 연령대의 여성들이 참여할 수 있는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진해성과 장성규가 더블 엠씨를 맡아 프로그램을 이끌고 있습니다. 두 엠씨 케미와 함께 심사위원들의 역량도 뛰어나며 프로그램은 더욱 풍성하고 재미있어지고 있습니다. 진해성은 쇼킹딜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감추지 않으며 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자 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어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랑을 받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해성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의 다양한 활동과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저희에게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에게 더 많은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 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음 뉴스에서도 만나요.